안녕하세요. 진교수입니다. 애니메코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3.71% 빠지면서 23.13원에 현재 진행 중입니다. 애니메코인이 지금 최하단 구간까지 빠져있는 상태인데 지금 보시면은 이 구간하고 이 구간하고 동일합니다. 여기하고 여기하고 동일선상까지 지금 내려와 있는 상태고, 지금 거래량이 최근에 그래도 애니메코인은 다른 코인들보다는 좀 살아나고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핵심 물량에 대한 것도 매도가가 나가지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애니메코인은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큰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나가 핵심 물량 자체가 뭉쳐져 있는 구간이 여기서도 한 턴 좀 들어갔었고, 여기서 그리고 여기에서도 들어갔었고, 그쵸? 그리고 여기에서도 들어갔었습니다. 그 외에도 뭐 꾸준하게 올라가긴 했지만 세게 들어갔던 게 이 세 구간인데, 이 세 구간을 박스권으로 이어보면은 지금 이 구간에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그쵸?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인데 크게 보면 이렇게까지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그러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기서 OBV 수치가 지금 고개를 살짝 들려고 하면은 이 전체적인 구간에서 여기로 매수가가 지금 자꾸 들어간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따로따로 보면은 여기, 여기, 여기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 하방권으로 다 매수세가 들어오기 때문에 OBV 수치가 빠졌다가 지금 고개를 살짝 들고 올라오려고 하는 포지션인 겁니다. 그쵸? 그러면 이거는 코인 가격이 하방으로 빠질 가능성이 거의 없어요. 지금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코인 가격이 빠진 이유가 뭐냐? 여기 딱 보시면 HV가 엄청나게 빠져 있는 거 보이지 않습니까? 이게 빠져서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빠진 거고, 이 구간은 지금 살짝 고개를 들으려고 하고 있는 모멘텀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이게 세게 더 올라가려고 하면은 분명히 HV까지 같이 올라와 줘야 되긴 하겠지만 OBV 상으로 봤을 때는 더 이상 빠지지 않는 하방권입니다. 지금 그러면 코인 가격이 왜 빠지냐? 거래량이 많이 없어가지고 빠지는 건 아니고 이제 오르지 못하는 거죠. 여기에서 최근에 보시면은 뭐 4시간 봉으로 봐도 지금 거래량이 조금 터지질 않고 있습니다. 기존에 올라가는 것만 봐도 이평선에서 이 정도 수준까지는 올라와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데, 지금 보면 여기가 여기, 여기까지 보시면은 이때 빼놓고는 대부분 거래량이 그 이상까지 가기 때문에 이게 그래도 양봉 형태로 나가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은 이렇게 쭉 빠지기만 합니다. 그쵸? 근데 거래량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나? 라는 걸 한번 쭉 보면은 지금 코인 시장 자체도 지금 저녁에 좀 눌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지금은 잡으면 안 돼요. 애니메코인은. 애니메코인은 수급 상태로 인해서 움직이는 거래량이 지금 3억 2천 코인, 거래대금이 76억 정도, 아직까지는 좀 모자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정도면은. 그래서 조금 기다려 보세요. 이게 제가 여기에서 코인 가격이 더 빠질 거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걸 괜히 잡았다가 오랫동안 횡보선을 가져가는 걸 가져갈 필요는 없잖아요. 빨리 잡아가지고 올려치는 거를 먹는 게 훨씬 낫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 타이밍을 먹기 위해서 지금 조금 기다리라고 하는 거지, 실질적으로 이 아래로 빠지지 않고 만약에 올리는 거를 그냥 기간 상관없이 갖고 있다가 먹고 싶다 하시면 그냥 들어가셔도 돼요. 저는 타이밍 맞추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그래서 지금 우선은 하단 구간은 이 수치 때문에 막힌 것 같고, 그러면은 거래량 늘어날 때 타이밍 맞춰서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전체적인 시장 상태도 봐야 되기 때문에 순환매 장세 진행되면서 밈코인이나 알트코인 쪽으로 수급 상태가 들어오는지, 지금은 우선은 비트코인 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보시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테더, 솔라나 이런 시가총액 큰 기업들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 코인들에서부터 수급 상태가 분명히 중소형 코인으로 갈 겁니다. 그럼 그 타이밍에 맞춰서 애니메코인은 하방에서 저점 매수세를 좀 가져가셔도 나쁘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본인께서 이렇게 투자하시다가 이런 매수가를 가져가야 될 타이밍, 그리고 올라갔을 때에 대한 매도 타이밍, 그리고 실시간 대응하고 나오는 내용, 이 수급, 그러면서도 어디까지 올라갈 건지, 이 매집선이 형성되는 코인들을 본인께서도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타점 부분을 잡아가지고 대응을 해서 이 부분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좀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010에 이 3472에 이 8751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드리는데, 제가 여기에서 보시면은 아르고 같은 경우에도 타점 부분 잡았다가 요번에 꽤 수익률이 커요. 지금 제가 이 매집선에 대한 걸 굉장히 좀 중요시 여기는데, 이게 지금 아르고 코인이거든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아르고인데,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 하방 타점 부분에서 잡으시라고 해가지고 여기 구간에서 이렇게 이평선 타고 먹으신 분들 아마 많이 있으실 겁니다. 제가 이거 실시간으로 보내드렸거든요. 이 이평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도 보면은 자 보세요. OBV 수치 올라오죠. 그쵸? 근데 HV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오니까 따라 올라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거래량이 터지니까 아르고가 어떻게 가요? 이평선 쭉 타면서 하단권에서부터 올리죠.
제가 이거를 잡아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이 매수 타점하고 매도 타점 부분 이렇게 잡아드리는 건데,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제가 카카오톡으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하방에서 저점 매수 때 반드시 좀 잘 챙겨서 가져가시는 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애니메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랫동안 좀 추적을 했는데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 분명히 타점 부분에 대한 게 수급 처리가 들어올 거니까 그 타이밍 맞춰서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오늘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애니메코인은 딱 오늘 요 정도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